부산 가요. 엄청 비싸요. 엄청.
산범이 조금 취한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약간 무.
또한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 분께서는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셔야겠다 여기.
너무 졸려요.
예예예. 지금 가위 뺏겼죠?
과일?
가위 뺏겨버렸어?
어. 가위로 난동부릴까봐 그런가?
격리 해제 환자 대상으로 한 전원 전술 명령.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가요. 여기 봐요.
뭐 다운받아놔야겠다. 한 시간 동안. 예, 오늘 돼지국밥 먹습니다. 첫 끼는 돼지국밥. 부산은 돼지국밥이죠. 김치가 없네요. 김치가 부추 좀 더 많이 갖다 주세요. 그 국물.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근데 8,000원에 이 정도면은 크게 붙인 거라서.
이쁜데? 컵?
그래도 얼마야? 56,000원? 여기 한번 들렀다. 여기는 뭐지?
어머. 바다 보이는지도 모르고 예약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자고요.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내일은 엄청 그냥 잘 거예요. 파라다이스 호텔 오늘이 24일인데 연말 플러스 크리스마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연박 예약이 안 되는 거예요. 전부. 되더라도 엄청 비싸요. 엄청. 그래서 내일은 베니키아인가? 거기 그냥 연박을 할 수 있어서 거기로 예약을 했어요. 오늘 저녁에는 잠시 친구들 만나기로 했어요. 부산에 사는 친구들 만나기로 했답니다. 일회용 렌즈를 낄게요, 오늘. 오렌지 거. 이름은 까먹었스. 쉐딩.
그래도 바다 보니까 기분은 되게 좋네요. 이거 좀 괜찮더라고요. 약간 연한 느낌으로다가 볼터치를 안 가져왔네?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이렇게 해서 어머, 착색되지 말란 말이야. 부드럽다. 살짝 진한 걸 더 해볼까? 약간 빨간 거. 어우, 퍼펙트. 전체적으로 그냥 뭐 이렇게 쓱쓱. 어머, 광나. 오세범으로 살짝 이렇게. 피부 되게 좋아 보이네. 어머! 머리를 묶어야겠다.
안 되나 봐. 다 된 거 아니야? 더 해야 돼 뭐?
뭔 케이크야 이거?
뜯는 칸이 있을 건데? 여긴가 보다.
저희가 예약을 되게 늦게 해가지고 사실 그냥 하나 남은 거 했어요. 안녕하세요.
에이, 안녕하세요. 예.
여기 주인이세요? 여기 화장실이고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쁘네. 샴푸, 컨디셔너. 이거는 그럼 바디로션인가? 아, 나 바디로션 있는 데가 너무 좋아. 이건 왜 이렇게 마들렌 같냐? 진짜 마들렌인 거 아니야? 욕조. 저기 밖에가 딱 보이는 게 너무 이쁩니다. 사실 여기가 바다가 보이는지도 모르고 그냥 했어요. 하나 남아가지고. 여기서 한눈에 다 보여. 어머나. 근데 오늘은 좀 흐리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 내 생일이야, 뭐야.
배 찢어질 준비하세요.
<laughs>
아빠 끝나기 아니 받으라고.
아, 뭐야.
찾아보니까 그 쫀디기? 그것도 있던데? 야, 그 맛없어.
먹으려고 백년식당.
지글지글 자글자글. 오!
어때? Tasty good?
살이 나오면?
수고 많았네.
얘 말투 킹받아. 약간 말투가 열받아. 너 친구야?
진짜 왜 자꾸 시비 거세요?
수고했네. 아.
<laughs> 너희는 내년 목표가 있니?
내년?
로또 1등 당첨되기?
난 우선 얘랑 말을 안 할게.
맛있어?
모든 테이블이 이렇게 다 구워주는 거야?
어떻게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놀아줌 인정? 뭐 먹었나?
저는 일단 염통 좋습니다.
<laughs> 이제 처음 드시는 거잖아요, 그죠? 청알 천맛.
어떠면요?
음료수 탔나봐요. 술이 다신가요, 쓰신가요?
근데 나 얘랑 절교해도 돼?
제 곁에서 못 태어납니다. 아시겠어요? 저 여기서 취하시는 사람은 내일부터 안 보기로 했거든요. 어, 뭐라고요?
아니.
한 잔 받으세요. Let's get it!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내일 해장 마라탕 해야죠. 안주 한잔 하세요.
근데 진짜 잘 먹는다.
산범씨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확실하신가요? 입장 발표해주세요. 혼자 여기서 이러고 계시던데 확실하신가요?
좀.
컨트롤 중. 어? 스파이더맨 봤음?
아니, 말 돌리지 말고 드시라고요.
예.
저는 진짜 멀쩡한데 산범씨가 약간 조금
이 새끼 내 옷 흘렸어.
살짝 그렇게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범이 조금 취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고깃집에서 알바하던 시절에 이렇게 많이 했었고요.
알바하면서 이거 딴짓 하셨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바다로 떠나자.
항공자.
제가 몇 잔을 먹었자요?
몇 자요? 이거 13도 한 병 반.
아니, 3병 반이 문제가 아닙니다. 너무 빨리 먹어요. <laughs> 너무.
어, 배다 저기. 어저 배.
너무 예쁘다.
이런 view 때문에 호텔 오는 거야.
봐봐, 뒤에 와서.
어? 부은 거 보세요. 얼굴. 먹고 자라 지금. 한번 피고 올게요.
응. 오.
어이구.
몇 층으로 가는 거야? 예. 아, 로비 아니고 1층이요?
나 과일 좀 가져올게.
내가 찍고 있을게. 뭐 되게 맛있네요. 네. 맛있었어. 내가
아니, 안 추워. 햇빛 때문에. 아이고, 오늘은 맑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캐니언파크에 왔습니다. 어머, 안녕. 아이고, 뺏어가네.
뛰어버리네. 참, 힘든데 내가 왜 또.
이거 해리포터에 나오는 거 아님? 얘들도 아나 봐. 여기, 여기.
촉감이 좋아.
귀여워. 안녕. 귀엽다.
한다.
여기 모여있네.
귀엽네. 맛있어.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오. 야. 너무
어.
아.
네.
<laughs>
먹어라 그냥.
많이 먹어. 아, 날아오는 거라서.
어이구, 이쁘네. 키우고 싶은 애들이네. 자, 이제 내려가. 내려가.
이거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한 번만 주시겠습니까?
음.
추가했었는데, 예, 맞죠? 이게 돼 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시계 방향으로 새우, 전복, 고향 장류, 꿔바로우 드시면 됩니다.
음.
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발이야?
어.
맛있어?
식감이 되게 좋아.
이거 먼저 먹어.
그냥 풀이야, 너.
그래. 아니, 먼저 먹는 거죠. 이건 뭐야?
아, 이거? 이 고기 말한 거야?
이건 뭐야?
약간 피클 상이환 없어, 맛이 그냥. 맛이 별로다 이런 느낌이 약간 무.
우와.
저희 샤스 펜싱
조금 넣어야 되겠다. 나는 3분의 1만.
어때, 이건 뭐야?
상어 지느러미야.
저희 어린이 세트도 같이 해주셨는데요.
예.
그러면 망고크림 새우랑 돼지고기 탕수육은 언제쯤 준비를 해드리면 될까요?
바로바로 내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 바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상어 지느러미 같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망고 크림 새우. 수영이 무조건 좋아하겠는데.
카카오 먼저 드시고 트러플 샤오마이 마지막으로 국시교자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괜찮지?
음.
새우가 되게 좋은 걸 쓰는가 봐요. 되게 생생해, 맞지?
감사합니다.
안에 이렇게 최대 반죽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탕수육 한 개 먹어봐.
음. 아니, 음.
안에는 고추랑 고기. 검은색.
음.
튀김 예술이야, 맞지?
음.
되게 잘 튀겨, 여기.
음.
네.
안쪽이 많이 뜨거워서 저희가 준비해드린 포크 나이프 사용하셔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약간 잘라서.
네.
맛있다. 나 뽕이다.
짱.
오, 국물이.
맛있어?
맨 위쪽에는 유자 셔벗 그리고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쪽에는 녹차 시폰 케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되게 이쁘네.
너무 이쁘다.
찍었어? 사진 찍어줘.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게 1등이다. <laughs> 예쁘잖아, 그리고.
아니야, 괜찮아. 아, 너무 편의점. 저희는 이제 케이크 조선델리에서 받고 이제 케이크 이제 숙소에서 뭐 많이는 못 먹. 여기 편의점 여기 있으면 되죠.
어떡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포토 그런 데 조선델리에서 시킨 건데 미리 주문을 해놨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희가 방금 싸웠거든요? 근데 갑자기 지 혼자 <laughs> 풀려서
잠깐만, 잠깐만, 빨리 먹어봐.
맛있는 거 먹더니 또 기분 좋아졌고요.
맞지? 좀 심하게 맛있는데 이거? 크림도 먹어봐.
알았어.
아니 빨리.
이거 봐.
우유 크림이야. 아.
공혁준.
응? 응?
어?
왜?
잘 자라고. 실바니안 이거 고양이 편의점에 있어서 샀어요. 편의점에서 실바니안을 팔다니.
고양이를 판다고?
이거 인형.
응.
잘 서 있는다. 헉?
수영이가 좋아하는 구슬떡볶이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사가지고 왔습니다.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
이것 때문에 부산 왔어, 사실 나는.
아, 그 정도야?
어.
이거는 부산 명물인 오뎅하고 물떡 그리고 가래떡을 물에 담가서 이렇게 한 건데 맛있어요. 처음 먹어보면 응? 이럴 수도 있는데 구슬떡볶이. 그리고 김말이가 여기서는 김밥이에요.
여기저기서 사왔어?
아니야, 한 군데서.
응.
여기 약간 특색 있게 만들었더라고.
아, 근데 아침부터 먹고 싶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안 시키던 짓을 해.
원래 아침부터 먹어야 되는 거야. 어우, 시원하다. 좀 짜다 근데. 그냥 김밥이야. 맛있어? 맛있다.
감성 있는 척이야, 갑자기 왜 저래? 갑자기 감성 타는 척이야. <laughs> 갑자기 감성 타면서 옛 추억 떠오르는 척이야. 주황색. 아, 어디 가죠?
스케줄 해운대에 있어가지고 스파게티 먹으러 갑니다. 그랜저
바다 먼저 가실? 저기 먼저 이쁜데?
갑자기? 아 그래?
색깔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때요? 여기 되게 귀엽네.
아우
공범이야 이거. 공범.
공부 조명도 있다 뒤에 봐 수영.
그러게.
피자가 제일 먼저 나왔네요.
나 고르곤졸라 좋아해. 밥 다 먹고 사진도 찍고 그랬어요. 공범. 공씨세요?
저 공씨죠.
아.
정씨세요?
정씨죠. 다 왔어요. 오!
못 맞춘 게 이상하다.
뭐야? <laughs> 뭔데 잘해? 아!
못 맞춘 게 이상한데 못 맞췄어.
응, 못 맞췄어?
그만해라. 옆에.
실제로 보니까 더 이뻐.
너무 추워. 엄청 이뻐요. 해운대 빛축제래요.
그러게.
오, 바다가 이번에 또. 근데 비슷비슷한 것도 계속 돌아가나 봐.